30대의 당신, 지금 노후를 생각하고 계신가요? 아직 50대도 아니고 은퇴는 멀게만 느껴지는데 노후 준비라는 말이 어색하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노후 준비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오늘의 소비와 선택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. 30대는 한창 일하고 사회 기반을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. 하지만 이 시기를 그냥 흘려보낸다면 60대의 삶은 결코 여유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국민연금 하나만 믿기엔 현실은 너무 불확실합니다. 인구 고령화, 재정 고갈, 지급률 하향 우려까지. 믿을 수 있는 건 결국 내가 만든 연금 자산뿐입니다. 그리고 그 핵심에 있는 것이 바로 IRP와 연금저축 이 두 가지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름은 들어보셨지만 정확한 차이점은 잘 모르고 계시죠. 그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여러분은 세금도 줄이고 자산도 불리는 방법을 얻게 됩니다. 잠깐, 지금 영상 넘기지 마세요. 지금부터 드리는 설명이 바로 여러분의 노후 독립 설계도가 될 테니까요. 먼저 IRP 개인형 퇴직연금입니다. 원래는 퇴직금을 안전하게 운용하기 위한 계좌였죠. 하지만 이제는 퇴직금이 없어도 누구나 자발적으로 가입해서 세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계좌로 바뀌었습니다. IRP의 가장 큰 장점은 정기적으로 자금을 넣고 다양한 금융상품 예금, 채권, 펀드, ETF 등에 투자할 수 있으며 55세 이후 연금처럼 수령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다만 이 계좌에서 인출은 매우 제한적입니다. 왜일까요? 노후까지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반면 연금저축은 훨씬 더 유연하고 자유로운 구조입니다. 누구나 가입 가능하고 펀드 중심의 적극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. 세액공제 혜택도 동일하게 주어지죠. 여기서 많은 분들이 혼동합니다. 그럼 둘 중 뭐가 더 좋은 거죠? 정답은 둘 다 활용하는 것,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지금부터는 그 어떻게를 알려드릴 차례입니다. 잘 들어보세요. 지금 말하는 이 전략 하나만 제대로 적용해도 수백만 원의 세금을 아끼고 수천만 원의 노후 자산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연금저축에 먼저 400만 원을 납입하세요. 그리고 IRP에 추가로 300만 원을 더 납입하세요. 이렇게 하면 총 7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. 공제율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연봉이 5,500만 원 이하라면 16.5%, 초과하면 13.2%의 공제율이 적용됩니다. 이 말은 소득이 높지 않을수록 세금을 더 많이 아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연봉 4천 5천대라면 이 전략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절세 기회입니다. 그럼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? 예금도 좋지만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ETF와 펀드 중심의 운용이 훨씬 유리합니다. 예를 들어 S&P 500 ETF, 고배당 펀드, 글로벌 리츠 같은 상품은 꾸준히 연 58% 수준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잠깐, 혹시 나는 투자에 자신이 없다는 생각 드시나요? 괜찮습니다. IRP와 연금저축은 금융사 앱이나 로보어드바이저를 통해 자동 투자도 가능합니다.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모은 연금 자산은 나중에 어떻게 꺼내 쓰는 게 좋을까요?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지점입니다. 연금으로 받을까? 일시금으로 받을까? 정답은 연금처럼 나눠서 받는 것입니다. 왜냐고요? 그 이유는 세금입니다. 연금으로 받으면 3.3%에서 5.5%의 연금소득세가 적용됩니다. 하지만 일시금으로 한 번에 받으면 퇴직소득세 또는 기타 소득세로 세금이 대폭 상승합니다. 연금저축, IRP 수령 시기를 분산시키고 국민연금과 겹치지 않게 조정하면 전체 세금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별로 체감이 안 되시겠지만 60대가 되면 이 차이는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. 첫째, 연금저축은 400만 원까지 세액공제. 둘째, IRP는 300만 원 추가 공제 가능. 셋째, 둘 다 활용하면 절세 자산 증식 효과 극대화. 넷째, 펀드나 ETF 중심의 운용 전략 필수. 다섯째, 연금으로 분산 수령해 세금 부담 최소화. 여러분, 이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감이 좀 오시죠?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고 싶습니다. 30대의 10년이 60대의 30년을 결정합니다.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미래는 불안과 부족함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단 5분 자동이체 하나 설정해두는 것만으로도 10년 뒤 여러분은 남들과는 전혀 다른 노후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. 노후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여러분의 통장 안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당신의 미래를 위한 이 영상 한 번이 아니라 두 번, 세 번 보셔도 좋습니다. IRP와 연금저축, 이 두 가지를 아는 사람이 결국 노후의 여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